곧 나올 신규 레이드 혼돈의 상아탑 하지만 아직 스토리조차 밀지 않은 슈. 10만원 미션까지 받고 과몰입 방지턱 세우러 출발.
다 숨었어? 나 이제 찾는다.
아, 나 숨바꼭질 하면 그거 생각나. 아노하나. 멘마. 모이까이
로잘린 찾았다.
마다다요.
안 숨었는데.
모이까이
로잘린, 어서 집에 가야지.
모이요.
더 놀고 싶은데.
야, 너네 아만 두고 가는 거 아니지?
돼요.
얼른 가서 씻고 밥 먹어야지.
다행이군, 나오는군. 뭐라고?
너희들도 얼른 들어가렴.
이 띵작을 모른다고?
엄마가 기다리시잖니.
이럴 수가. 이 띵작을 모를 수가 있어, 어떡해.
어머니, 같이 있으면 안 돼요?
저는 만약에 혼자 밀었으면 울었을 수도 있는데 약간 방송한다는 마인드 컨트롤이 있어가지고 감성적이지 않게 필터링 되는 그런 방지턱이 하나 있습니다.
아무 일도 없을 거야. 엄마는 엄청 센 마법사라 괜찮아.
<laughs>
너는 엄마의 모든 것이야. 사랑한다, 아만.
아니, 들어보세요, 클라우디아. 지금 아만이 어디서 뭐하고 있는지 아세요? 이 자식 이거 완전 삐뚤어져가지고 뭐 중2병이 갑자기 뒤늦게 찾아오기라도 한 건지 다 큰 청년이 말이야, 어? 지금 아니 인간은 썩었어 이러면서 지금 악마 곁에 딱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억제하고 살랬더니 멈출 수 없는 충동 각인서를 읽어버렸다고요. 내가 봤을 때 얘 일부러 마을 사람들 다 죽을 때까지 대기 타다가 늦게 온 거임.
아, 내가 너무 늦었구나. 미안하다, 클라우디아. 네가 아만이구나.
엄마가, 사람들이.
이거 얼마나 완벽해.
운명이 네게 지독한 상처를 남겼.
그냥 어? 엄마도 죽고 마을 사람도 죽고 신관도 죽고 이제 여기 남은 건 너랑 나뿐이구나.
할아버지, 신께서 엄마를 지켜줄까요?
그거 신은 없단다 얘야.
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일단 있기는 하겠는데 자리에 없어. 어, 뭐가 남았나 본데. 실리안, 너 여기서 어그로 끌고 있으면 어떡해. 너가 탱커야? 뭐야, 한 마리 어딨어?
Hello.
위?
으이? <laughs> 에? 하나가 안 보이는데? 잠깐만. <laughs> 에? 어디에 두고 온 것일까? 에? 뭐야, 어딨어? 아, 여기 있네. 야, 왜 여기 숨어있냐? 고수. <laughs> 아니, 보통 가까이 다가가면 인식하고 쫓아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기에 짱 박혀있네.
Nope.
에? 어떻게 가지? 열어주세요. 에? 열어주세요. 타티아나.
Nope.
도망, 도망. 아, 왜? 아마 진짜 이제 할아버님께서 저렇게 주절주절 말을 많이 하시는데 어디 한마디 대답도 안 하고 싸가지 없게 이가 씨. <laughs> 아니, 얘는 좀 말을 해야 돼, 말을. 아니, 흑화하기 전에는 말도 많이 하고 이 수다쟁이였던 친구가 그냥 입구다 타고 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해요. 아니, 여기 진짜 쓸데없이 복도가 너무 길어. 아, 진짜. 방이 3개밖에 없는데 복도를 왜 저렇게 길게 만드는 거야? 공간 낭비야. 아니, 뭐, 방이 많이 필요해가지고 복도를 길게 만들 수밖에 없었다, 뭐 이런 거면 모르겠는데, 그냥, 쟤네는 그냥 긴 거잖아. 날 징징대게 만들지 말라고. 선생님들, 누웠다 와도 되나요? 너무 침대가 그리운데? <laughs> 제가 한 10분만 누웠다 와도 될까요?
Nope.
하. 여러분, 정말 죄송해요. 하지만 전 침대가 너무 그리워요. <laughs> 너무 졸려. 미치겠어. 눈동자에 초점이 맞질 않아. 아, 이거 추억팔이잖아. 좋아요. 잠들다, 잠들고 말 거다. 추억팔이 하는 동안 잠깐 다녀오겠습니다. 시간을 끌어줘, 영상!
호문클루스를 제작할 때 반드시 창조자의 기운과 정수를 담아야 한다네.
교수님, 너무 졸려요. 진도 빨리 빼주세요.
내 호문클루스를 사용해도 괜찮겠나?
아, 그래도 스토리 어떻게 밀기는 하네?
이제 중요한 것은 앞으로의 일이다.
신기하다. 하지만 중간에 전 낙오될 뻔했는걸요?
베른만부의 참사 이후 수많은 지역에서 군단장들과 악마들이 목격되었네.
만약에 이게 방송이 아니었고 내가 혼자 밀고 있던 거였으면 중간에 자러 갔을.
자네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다네.
마레고 선생님.
<laughs>
미션 성공.
와, 이걸 성공했네. 와, 너무 졸리다. <laughs> 와, 너무 졸리다.